네, 이건 조훈현 구단이 나중에 이제 이야기를 한 건데 스승 세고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바둑은 원래 중국에서 한국을 거쳐 일본에 전해진 것이다. 오청원을 키워 중국에 보답했으니 조훈현을 잘 키우면 한국에 보답하는 길이 될 것이다.
음,
그래서 세고에 구단은 조훈현 구단에게 가르침을 주었을 때 사람 됨됨이와 그릇을 중시하는 가르침을 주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뭔가 가르침을 받는 제자였던 조훈현도 자기가 뭔가 느끼는 그런 게 되게 무거웠다고 해요. 느낌이. 자, 근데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제 1963년 10월에 조훈현 구단이 이제 일본으로 떠납니다.
음.
그때 당시, 예, 63년.
93년이요? 응. 아, 죄송합니다. 예.
예, 만 10세의 소년이 일본을 가요.
정신 못 차리네. 음, 네.
사실 조훈현도 대단하고,
혼자?
거의 혼자죠.
어,
가서 갈 때는 물론 이제 동행하는 매니저나 그 연계를 해주는 분들이랑 같이 간 거지만은 어쨌든 가서 생활을 해야 되니까.
어, 음. 아무튼 혼자 살았다는 거네. 넷째 자리.
근데 그때 당시에는 사실은 이 만남이 좀 운명적인 게 조훈현은 세고에를 스승으로 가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음, 아,
처음에는 당연히 기타니 도장을 가려고 했어요.
어, 음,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엄청 이제 뭐 조치훈, 뭐 가토마사오, 뭐 여러 가지 고바야시 고이치 하는 실력 있는 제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기타니 도장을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죠.
음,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세고에 구단이 좀 더 연배가 높아가지고 인사치레로 하러 딱 들어간 거였어요.
음, 음.
그래서 세고에 구단한테 인사를 딱 하러 갔는데,
그럼 세고에 구단도 기타니 도장 출신인가요?
아니에요. 세고에 구단하고 기타니 구단은 서로 연배가 비슷한데 세고에 구단이 더 연배가 높아요.
아,
선배 기사라고 할 수 있는
그렇죠. 기타니 도장은 도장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현역으로. 기타니 구단은.
아, 아, 기타니가 이름이구나.
네.
아, 예, 예.
오타니도 이제
기타니 구단 도장을 운영하고 있었고,
설마 그 야구 선수.
세고에 구단은 도장을 운영하진 않고 내자지를 받지 않고 이제 은퇴한 삶이었죠. 그런데 조훈현이 이렇게 뭔가 딱 왔어. 인사를 하러 왔는데 얘가 눈빛이 총명해.
음,
그래갖고 세고에 구단이 갑자기 바둑을 안 두시는 분이거든요.
음.
근데 갑자기 조훈현이랑 더 보고 싶었던 거야.
어, 눈빛 보고?
어, 너 나랑 바둑 한번 둬보자 해가지고 시험기의 치수가 첫 판에 석점.
음,
석점을 깔고 이제 막 조훈현이 흑으로 두는데 행마가 날렵해.
음. 어, 실력이 늘었나 보네, 그새 또.
조훈현은 그때 당시 프로 입단한 상태였으니까 나름대로 자기도 좀 뭔가 자부심이 있었겠죠?
음, 음.
10살이지만. 그런데 세 점에 첫 판에 어떻게 됐을까요? 세고에 구단과
저 이겼다 들었는데.
이겼다고 들었어요?
음.
맞아요. 첫 판 이겼어요. 그래서 맞아요.
두 점에 41점. 음,
판이 짜여지질 않는 거예요. 그냥 짜여지지 않는 게 아니라 아예 안 짜여지는 거야.
음. 어, 오,
상대가 안 되는 거야. 세고에 구단이. 그래서 판이 아예 안 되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두 점으로 해볼까? 이렇게 해갖고 두 점을 놓고 뒀어요.
음,
두 점이 어떻게 됐을까요?
두 점에는 그래도 세고에 구단이 이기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음,
두 점마저?
두 점도 조훈현 그때 당시 초단이었을까요?
음.
아무튼 조훈현 프로가 이겼어요.
야,
근데 그때 당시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입단을 했어도 일본에서는 프로로 인정을 안 해주지 않나요?
맞아요.
약해서? 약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때 프로 제도를 뭐 좀 인정을 해주지 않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왜냐면 일본은 자기만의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했어요.
아,
그리고 일본이 그때 그런 게 사실 현실적으로 굉장히 셌고 실질적으로도.
음, 음,
그래서 조훈현을 프로로 인정해주지 않은 상태였는데 아무튼 세고에 구단을 두 점에 이긴 거죠.
음. 이겼어. 어,
거기에서 이제 세고에 구단이 아마 결과 때문이 아니라 대국을 하면서 수많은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 대국이 끝나고 난 후에 주변 사람들한테 이 아이는 오늘부터 내가 죽는 날까지 데리고 있겠다.
음, 음, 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음,
근데 그렇게 말을 하고 나니까는 주변 사람들이 뭔가 놀라우면서도 좀 당황했어요. 어?
음,
기타니도장 가야 되는데 지금 세고에 구단 얘기한 걸 또 말을 바꿀 수도 없고 참 애매해진 상황이 된 거죠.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그날부터 조훈현은 세고에 구단의 내제자가 됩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내제자 시절이 됐는데 그때 근데 조훈현이 이제 세고의 내제자가 되면서 좀 뭐 재밌었을까요? 좀 힘들었을까요?
힘들지 않았을까요? 그 어린 나이에 언어도 통하지도 않고.
그치, 엄마 보고 싶지.
맞아요. 거기에 이제 그 고령의 노스승이 있죠.
음,
세고에가 있고 그리고 그 수발을 드는 며느리가 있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조훈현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딱 겨울에 갔었거든요.
음,
제자로 들어간 시기가 겨울인데 눈도 엄청 오고 가서 하는 일이 마당에 쌓이는 게 눈을 쓸고 치우는 일이에요.
음. 군인이야?
<laughs> 바둑을 일단 알려주시질 않았어요.
어,
처음에 지도기만 둔 후에는 바둑을 두지 않고 그냥 눈 쓸고 마당 쓸고.
어, 그럼 지역이 어딘가요? 눈이 그렇게 올 정도면?
지역은 그 일본 중심지였는데 그 정확한 제가 명칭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나중에 한번 다시 그 명칭은 알아내서 이 자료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아무튼 그 꼬마가 좀 견디기엔 좀 힘들었죠.
음,
그런데 스승이 그래도 뭔가 좀 조훈현의 애정을 보인 것이 그 강아지를 선물해줘요.
음,
그곳에서 조훈현이 적적함을 느낄 거라고 판단을 했는지 본인이 좀 노령이시기도 하니까 강아지 선물해줬는데 그 강아지 이름이 이제 벤케이라는 강아지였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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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정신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강아지를 준 건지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에 기타니도장, 반대편 기타니 도장에서는 조훈현보다 3살 아래인 누가 있었을까요?
조치훈.
그렇죠.
음,
조치훈이 있었어요. 조치훈은 조남철 국수의 외손자예요.
그 손잡고 가지 않나요, 이번에?
음,
그렇죠. 그리고 프로기사 조상현이라고 있어요.
음,
조상현의 동생이에요.
그리고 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아무튼 그건 나중에 그럼 알게 되시면 알려주시고요.
이성재 프로 혹시
아마 이성재 프로랑 또 최규병 프로도 뭔가 가족 간의 연계가 있는 걸로 저도
음,
네, 그쪽 다 이제 뭐 육촌까지 뭐 이렇게 뭐
들었어요. 6촌, 8촌, 뭐 사돈, 8촌 뭐 이렇게 다 연관이 있지 않을까.
완전 바둑 집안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기타니 도장에는 아까 조훈현 구단이랑 전화대고 했던 이시다 요시오, 그리고 미학의 오오다케, 지하철 고바야시, 대마킬러 가토마사, 그리고 우주류 다케미야 같은 엘리트들이 우글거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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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조치훈은 막내뻘로 이제 그 호랑이 굴 안에 들어간 거죠. 거기에서 조치훈은 성장을 했고 조훈현은 바둑을
음,
외롭게?
뒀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음,
누구랑 둘까요? 아무튼 거기에서 그렇게 이제 성장을 했는데,
거의 외로운 이제
그렇죠. 근데 사실 세고에 구단이 아예 안 알려준 것은 아니고 그 조훈현 구단이 바둑을 두면 복귀를 어쨌든 기록을 남겨주셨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일본기원에서 원생으로 조훈현도 활동을 했기 때문에 자, 일본으로 건너간 지 3년 만에 일본기원 프로로 입단을 하게 됩니다.
음. 오,
그럼 13살 때인 것.
다시. 그렇죠.
시험 봐서?
그렇죠.
어,
자, 그런데 지금 가족들, 일본으로 조훈현을 보낸 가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응. 아, 나이가 너무 어리니까 걱정이 많이 되지.
그렇죠. 그리고 뭔가 원래는 기타니 도장으로 가서 전화대구를 했던 이시다라든가 뭔가 그런 친구들이랑 함께 할 줄 알았는데 뭔가 좀 이상한 길을 가게 된 것 같아.
응, 응, 응,
근데 전설의 그 오청원의 스승이라고 하고 하니까는 뭔가 또 기대를 하면서도 좀 걱정이 됐겠죠.
응,
그런데 조치훈이 뭐 활약하는 소식이라든가 뭐 들려오는 정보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부모님이 많이 걱정하셨어요. 왜냐면 조훈현을 좀 엄하고 강하게 키워줬으면 좋겠다.
응, 응,
바둑으로 스파르타를 원한 거야, 부모님은.
응, 응, 응.
기타니 도장이 스파르타 같은 식이죠.
어,
그런데 세고에 구단은 그랬을까요?
그런 스타일 아닌 것 같아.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응,
그래서 아주 그냥 유유자적한 스타일인데, 그래서 부모님이 정중하게 편지를 작성을 해서 세고에 구단한테 편지를 써요.
어,
제발 우리 훈현을 강하게 키워달라.
놓아달라. 응. 아, <laughs>
그런데 얼마 안 가서 세고에 선생이 답장이 날라와요. 바둑은 예이면서 도입니다. 기량은 언제 연마해도 늙지 않습니다. 큰 바둑을 담기 위해서는 먼저 큰 그릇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격을 키우는 것이 우선입니다.
사람이 되라.
훈현이의 기재는 오청원에 버금갑니다. 아니, 오청원을 능가하는 기사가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 세고에를 믿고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답장을 하셨다고요. 자, 그런데 그 답장을 받았을 때 부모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래도 처음에 기타니 도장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당장 또 직접 볼 수도 없으니까 아, 내가 잘 하고 있나 이것도 걱정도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랄까요? 지금 현대 시대로 치면은 뭔가 헬리콥터 맘이라고 할까요? 약간 걱정하는 마음은 어쩔 수 없지만 이제 그렇게 좀 조바심을 낸 것이 좀 부끄럽다고 해요. 그래서 세고에 구단 스승의 편지를 받고는 그 뒤로는 아무 말을 할 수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음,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조훈현 구단이 좀 그 세고에 내제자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위기였던 순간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 이제 파문의 위기, 내기바둑 사건이 벌어지는데요.
응.
세고에 구단은 아까도 그 내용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큰 그릇을 만든다고 했었죠.
예와 도.
그렇죠.
응.
그래서 내기바둑 같은 걸 허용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아이, 난리 나지.
하지 않았어요. 조훈현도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예의가 바랐고 그리고 그릇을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절대 내기바둑을 하지 않았어요.
응,
그런데 문제는 그 주변인들이 문제였어요. 자꾸 이렇게 바둑을 근데 심심풀이로 두려고 하는데 아주 소소한 내기를 하는 거야.
응,
예를 들면은 우리로 치면 한 5천 원 정도 되는 금액에 내기 바둑을 이제 몇 판 하자고 한 거죠.
응.
그런데 그때 당시 이제 아베 요시테루 6단이라는 프로기사랑 내기를 두는데,
아베가 문제야, 아베가.
그런데 조훈현은 완사코 거절을 했는데 그 옆에서 후지사와 구단은 나중에도 한번 우리가 따로 살펴봐야 될 인물이지만은, 그렇죠.
후지사와 슈코 말하는 거죠.
후지사와 슈코 등택수행이라는 한자어를 가진 이제 후지사와 슈코인데, 자기가 책임을 져줄 테니까는 나를 믿고 둬라. 그래서 조훈현이 내기를 뒀어요.
응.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승승장구했겠지.
조훈현이 다 이겼대요.
다 이겨서, 와, 대단하네.
그래갖고 아베 6단이었는데 당시 아베 6단의 돈을 좀 딴 거죠.
음,
근데 아베는 조훈현을 굉장히 이뻐라 했어요. 솔직히 근데 프로기사로서 같이 자기가 졌잖아.
음,
진 거를 주변에 떠들면은 좀 창피하겠죠. 근데 아베는 좀 그런 게 속이 없다고 할까요?
음,
조훈현이 나한테 내기바둑으로 6번이나 막 이겼다 이렇게 자랑을 하고 다녀요.
음, 음.
조훈현의 자랑을. 조훈현을 이뻐하다 보니까. 근데 그게 그래서 결국 누구 귀에 들어갔을까요?
스승의 귀에 들어가죠.
그렇죠. 맞아요. 우리 세고에 스승님의 귀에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세고에는 당장 보따리 싸서 한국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쫓겨나나요? <laughs> 음, 음,
그래서 무려 어쩔 수 없는 가출을 하게 되죠.
어,
조훈현이 보따리를 쌀 수밖에 없어요. 싸라고 했기 때문에.
음, 음, <laughs>
나가야 돼요. 나가야 되는데 후지사와 슈코 선생한테 도움을 받으면 되는데 차마 자기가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 후지사와 슈코가 하라고 했어도 하지 않았어야지.
음, 음,
그걸 한 죄책감에 그냥 자기가 2주 동안 긴 방황을 했다고 해요.
음,
와, 그 어린 나이에
그렇죠. 그래서 바둑 삼국지라는 그 책에 보면은 조훈현 구단 식당에서 일을 했다고 하는데 이것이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상당히 이제 아마 흡사한 그런 이제 이야기일 거예요.
음, 어, 애기 때 아르바이트 한 거네.
그렇죠. 본의 아니게.
어, 어,
근데 아무튼 그때 당시에 이제 굉장히 위기를 맞았지만은 후지사와 슈코가 자기 동문들이랑 자기를 따르는 후배들을 다 끌고 왔어요. 세고에 구단집에 찾아와서 우리 조훈현을 용서해달라.
응.
내가 책임을 물어야 한다. 해가지고 세고에가 그제서야 마음을 좀 풀어주셔가지고 아 그렇죠.
우리가 있네, 우리가.
자, 근데 이제 그렇게 시간이 흘러 흘러 세고에 구단 그 문화에서 바둑을 성장시키던 조훈현이 이제 1972년이 됐어요.
응,
아까
딱 20살 됐을 때인가요?
그렇죠. 아까 그 조훈현 구단이 몇 년도에 세고에 구단한테 문화로 들어갔을까요?
응. 63년이었나?
62.
맞아요.
응,
잘 기억하고 있어요. 63년. 9년 동안 내자제 생활을 하다가 나이가 성장한 거죠.
응, 응, 응.
10살 조훈현이 점점 나이가 돼서 군대를 가야 돼.
군대 가야 되네. 20살이니까.
그래서 세고에는 이게 지금
보내기 싫겠죠.
당연히 보내기 싫죠. 그리고 72년도 나이면은 지금 이제
아, 한 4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복무를?
세고의 나이가 이제 83이었어요.
응,
근데 그때 당시에 한국견 이제 병무청에 병역 연기 탄원서도 막 쓰고 그랬는데
응. 한국기원 병무청. 아, <laughs> 응, 응, 응.
아 한국 병무청 네, 병역 연기 탄원서를 내는 등 손을 썼는데 되지 않았어요. 당시 그 이후락 정보부장이라고 아시나요?
어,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후락. 이후락이 굉장히 그때 당시에 바둑을 좀 이끌어줬고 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도 손을 썼지만은 조훈현의 병역을 기피할 수 없었어요.
응, 응.
그래서 회피는 안 됐고 아무튼 조훈현이 이제 복무를 하게 됐는데 그때 당시가 1972년인데 근데 세고에 구단에 정말 절친한 벗이 있었거든요. 그 가와바타 야스나리
야스나리.
명인이라는 책과 또 아무튼 그때 당시에 문학계를 이제 평정을 하시던 분인데 그 친구가 자살로 생을 마감하셨어요.
음, 어,
그래서 세고에 구단이 어땠을까요? 친구도 떠났고 절친,
절친? 응,
그리고 아끼던 제자도 떠나갔고.
네, 아끼던 제자가 떠나갔어요.
군대 갔고.
음.
외롭지, 쓸쓸하지.
제자가 떠나고 한 달 뒤에 친구가 자살로 생을 마감했어요.
응, 어, 인생에 낙이 없어진 거네.
그렇죠. 제자도 떠났는데 친구도 떠났구나.
그러면 84세인 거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83 한국 나이로 그런 것 같아요.
와, 그때 당시 그렇게 뇌리에 뭔가 한번 빵 맞으면은 금방 돌아가시는데.
그렇죠. 그래서 그는 이제 그냥 집에서 아예 나오질 않았다고 해요.
어, 어,
그러다가 1972년 7월 친구가 죽고 난 3개월 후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응,
세고에 구단이 그 스스로 목숨을 끊기 전에 한 말이 혹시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유서를 남겼죠.
음,
유서를 남겼는데 한 통은 가족한테 쓰는 편지였어요.
음, 음,
늙은 몸으로 더 이상 신세지기가 싫다. 먼저 떠나니 이해해주기 바란다.
음,
라는 내용의 유서였고요. 또 한 통은 친구와 후배들한테 부탁을 하는 내용이었어요. 조훈현을 꼭 다시 데려와서 대성을 시켜주길 바란다. 라는 간절한 부탁을 했다고 해요.
음,
두 통의 유서였는데 조훈현 구단의 이야기를 했다는 건 그만큼 말년에 제자가 의미하는 바가 컸다는 이야기죠.
음,
자, 그런데 이게 알고 보니까 조금 더 놀라웠던 사실은 세고에 구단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하면 보통 이렇게 본인의 목을 대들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줄을 사용하는 그런 방식을 많이 택하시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그게 아니라 세고에는 스스로 자신의 목을 졸라서 돌아가셨다고 해요.
자신의 손으로.
예.
대박. 오.
정말 놀라운 일이죠. 역사상 이런 일이 없었거든요.
응.
사람이라면은 열이면 열 스스로 놓을 수밖에 없어요.
그치.
자기가 자기 목을 조르다가 손을 놓을 수밖에 없거든요.
응,
그런데 그만큼 스승은 진짜 죽음의 순간에도 엄청 무시무시한 의지력을 보인 거예요.
음,
진짜 친구의 물론 자살도 영향이 있겠지만은 아마 조훈현 귀국에 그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만큼
아무래도 은퇴를 하고 은퇴를 했는데도 조훈현을 이제 매제자로 받아서 그때만큼은 엄청 이제 즐겁게 생활을
그렇죠. 인생에 낙이 생긴 거죠. 조훈현이라는 낙이. 그런데 그렇게 생을 마감하셨는데 어떻게 보면은 조훈현한테 큰 메시지를 전달을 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조훈현이 그 스승의 죽음을 듣고 나서 그걸 잊을 수 있었을까요?
못 잊죠.
군대에서 이제 들었겠네. 소식, 비보.
그렇죠. 군대 듣고 이제 뭐 장례는 왔는데 와서 그렇게 유서의 내용도 알게 되고 했을 때는 조훈현 구단한테 이제 뭔가 나태해지지 않는 무언가의 에너지를 심어줬을 겁니다.
음, 음, 음. 동기부여가 됐겠다.
그렇죠. 그래서 조훈현 구단 이야기는 다시 이어서 또 시작됩니다.
음. 2탄 있나, 2탄?
아, 2탄 한 200탄까지 이어집니다.
아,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